하루 한 말씀, 매일 한 구절로 삶의 중심을 잡아요.
오른손을 붙드시는 하나님. 시편 칠십삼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의 아삽은 믿음의 혼란을 겪던 중 중요한 진리를 깨닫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아삽은 이전에 마음이 흔들렸고 악인의 형통을 보며 신앙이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았을 때 그는 자신이 절망 속에 홀로 있지 않았음을 깨달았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늘 붙드시는 분입니다. 오른손을 붙드셨다는 고백은 하나님이 단지 멀리서 지켜보는 분이 아니라 넘어지지 않도록 손을 잡아 이끄시는 밀접한 보호와 동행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교훈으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길을 잃어버렸을 때, 판단이 흐려졌을 때 하나님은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의 길을 비추십니다. 인도하시는 하나님은 방향 없는 삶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셋째, 하나님은 영광으로 영접하시는 분입니다. 이 땅에서의 걸음이 불완전하고 흔들려도 하나님은 결국 우리를 영광의 자리, 완전한 하나님 나라로 이끄십니다. 이는 현재의 도움뿐 아니라 미래의 소망까지 보장하시는 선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감정은 흔들리고 상황은 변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붙드신 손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그 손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걸어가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가 흔들릴 때에도 우리 오른손을 붙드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항상 함께 하신다는 진리를 믿게 하옵소서. 주의 교훈으로 우리의 길을 밝히 비추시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도록 끝까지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손을 놓지 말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성경 구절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